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의 시티즈 스카이라인 푸른 산호도시 지금 시작합니다. 우리 도시 저번 편에 이쪽에 스포츠센터 들어왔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남대항역, 남대항역을 중심으로 이제 스포츠센터들이 이렇게 들어오고, 이쪽 편에는 아름다운 숲, 정원과 함께하는 박물관 단지도 들어와 있고요. 이쪽으로 대학교도 넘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번 편 우리 푸른 산호도시의 예순한 번째 이야기 되겠습니다. 저는 이 도시가 면적이 좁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오래 갈 줄 몰랐는데 어머 맙소사, 벌써 이렇게 길어지게 됐네요. 여기까지 응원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오늘은 육십일 화를 맞이해서 조금 다른 컨텐츠 하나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도시 행정구역을 한번 쫙 둘러보면서 정리를 해줄 거예요. 우리 도시 보면 이렇게 행정구역이 다 잡혀 있습니다. 강북동, 강북이동, 뭐 농림동, 다음에 이쪽에도 뭐 수번동, 구마동 등등등 있는데 보면 아직 비어 있는 데도 있고, 예, 행정구역이 제대로 안 잡힌 데가 있고, 뭐 동사무소 뭐 의미 없지만 그런 것도 하나 좀 넣어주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오늘은 도시 둘러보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쪽부터 볼게요. 우리 도시 최초의 마을이죠. 산호마을. 인구 구천육백 명 현재 들어와 있고요. 여기는 산호해안역 주변은 재개발 예정지로 지금 잡혀 있습니다. 해수욕장은 약간 산호마을에 들어와 있는 부속구역 그 정도 느낌으로 해주고, 여기는 해수농원까지도 일단은 산호마을에 포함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쪽 뒤에 있는 공단지역 있죠? 이 공단지역까지 넣어주고 이렇게 산호마을 잡아주고요. 인구가 구천이백 명인데 공단이 좀 있어서 근로자가 칠천팔백 명 들어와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동사무소 정도 하나 지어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게 쓸만한 건물이 하나 있을까요? 음, 리코 오피스에서 한번 찾아봅시다. 구청 이런 거 아니고 동사무소이기 때문에 이렇게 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무조건 동사무소만이 아니라 이제 지역 기업들도 조금 들어오고, 그 다음에 뭐 시민복지시설 그런 것도 좀 넣어주고 하는 그런 느낌을 낼 수 있도록 해줄 거고요. 일단 이쪽이 중심지잖아요. 여기가 산호마을역인데 여기 주차장을 조금 이전시키면 넣을 수 있겠다. 이름이 오피스 빌딩 이공삼일사? 이름이 좀 뭔가 잘못 들어가 있는 것 같긴 한데, 이렇게 해가지고 건물 하나 넣어서 이 친구를 우리의 동사무소로 넣어주겠습니다. 요즘은 동사무소라고 안 하나? 그러고 보니 행정복지센터인가? 그렇죠. 산호마을 동사무소라고 할게요. 여기 이름을 산호마을 행정복지센터로 해줘야 되나 잠깐 고민했지만 그냥 동사무소 하겠습니다. 여기는 산호동 이렇게 들어가는 게 뭐 맞을 수도 있겠지만은 제일 처음 들어온 마을이니까 여기는 특수하게 산호마을이라고 이름 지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산호마을 들어왔고요. 꽤나 큰 부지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밀도라서 인구는 많지 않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은 농림동 되겠습니다. 현재 농림동 인구 이만 육천구백이십 명 들어와 있고요. 농림동의 특징은 기존에 있던 나무들을 최대한 살려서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 도시 곳곳에 이렇게 나무들이 아직 잘 보존되어 있다는 게 특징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길도 조금 구불구불 삐뚤빼뚤 나 있는 모습이고요. 일단은 여기는 예, 농림동 같은 경우는 뒤쪽에 있는 요 강 있죠. 요 강을 경계로 뒤쪽에 있는 광산 지역을 일단은 포함시켜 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산호광산 구역이 있는데 이 산호광산도 농림동 행정구역 안으로 일단은 포함시켜 주겠습니다. 어차피 여기에 뭐 거주 시설이 있고 하진 않기 때문에 여기는 도로를 경계로 해가지고 산호광산 공항이랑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강이 경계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전부 다 농림동 안으로 편입시켜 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옆에 강북동이 있습니다. 강북동과의 경계는 당연하지만 강이 되겠죠. 이거 살짝 이거 경계가 안 맞는 부분 딱 강을 중심으로 나뉠 수 있도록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여기서 예, 강이 두 개로 나눠지는데 이쪽 구역은 시청동입니다. 구역 깔끔하게 나눠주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잡아주면은 농림동이 꽤나 크게 들어왔어요. 농림동 인구 이만 육천 명 이렇게 잡히고요. 근로자가 만 이천 명이나 되고 있습니다. 꽤나 근로자가 많아요. 농림동 동사무소는 일단 여기는 농림역 쪽으로 가면은 좋긴 하겠는데 농림역 쪽이 보시면 알겠지만 자리가 별로 없습니다. 이쪽은 조금 그래서 무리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리가 많은 쪽은 이쪽 편이긴 한데요. 공단 있는 이런 데다가 자리 하나 잡아줘도 되긴 하거든요. 예, 여기 있는 산호광산역이랑의 접근성도 나쁘지 않고 이 주거지역과 산업지역 이 두 지역의 가운데를 이렇게 자리 잡은 농림동 동사무소 개소합니다. 좋아요. 농림동 이렇게 잡아주고요. 이어서 여기가 강북동이죠. 강북동은 조금 구역이 많이 나눠져 있는데 여기가 그냥 강북동, 여기가 강북 이동, 그 다음에 떡산금융지구 이렇게 세 구역으로 이 강북 지역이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일단 우리 강북동을 먼저 보겠습니다. 강북동과 강북 이동의 경계는 여기 있는 보행자 거리를 중심으로 나눠주는 게 일단은 맞을 것 같죠? 이렇게 쭉 지어가지고 어? 여기 건물이 바뀌네. 이건 어쩔 수 없고 보행자 거리를 중심으로 나눈 다음에 여기 있는 역 있죠? 역을 가운데로 딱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뒤로 이제 푸른산호 공대랑 이쪽 편 시청동 쪽 주거지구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겉으로 봤을 때는 시청동으로 편입시켜주는 게 좋아 보이긴 하는데 보시면 덤-, 건물 스타일이 다릅니다. 여기는 일반 고밀도가 들어와 있고요. 여기는 주거용 밀집 건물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시청동으로 편입시켜주면은 여기는 건물이 싹 다 부서진 다음에 밀집 건물이 올라올 겁니다. 그래가지고 여기는 예, 강북동에 그냥 넣어주면 될 것 같고요. 인구 이만 사천 명, 근로자 칠천 명. 강북동은 강북 일 동, 강북 일동 주민센터는 이쪽이 공공시설 들어오기 딱이긴 한데, 그죠? 여기다가 건물 하나 넣어주겠습니다. 강북 일동 동사무소 요렇게 들어오고요. 음, 위치는 나쁘지 않아 보여요. 그 다음에 여기가 강북 이동. 강북 이동 같은 경우는 인구 이만 사천 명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알겠지만 보행자 지구가 꽤나 큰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이쪽에 지금 공터가 있거든요. 이쪽 이제 항구 쪽 확장을 대비해서 제가 비워둔 자리인데 이쪽에 뭐 써도 되지 않을까? 지금 다른 데 들어올 만한 자리가 없거든요. 강북동이 꽉 차가지고 여기 지어주면은 그래도 모노레일역도 있고 그렇게 접근성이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항만 관리도 좀 할 겸 뭐 약간 항만 관리 공사 뭐 그런 친구도 같이 이 사무실에 새 들어와서 살 수 있겠죠? 강북 이동 동사무소 이쪽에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떡상금융지구가 있는 데인데요. 일단은 여기 있는 길을 중심으로 강북 이동과 나눠주고요. 그 다음에 시청 지역과의 경계는 이쪽 고속도로가 되겠죠. 이쪽도 꽤나 커요. 떡상금융지구 인구 이만 사천 명 정도, 근로자가 만 명, 꽤나 근로자 수가 많네요. 일단 여기는 떡상동으로 해주고요. 온 김에 우리 주식 좀 볼까요? 좀 잘 가나? 육십사만. 크루즈는 망했고, 이건 코인이죠? 코인이나 좀 할까? 조금만 살게요. 코인 조금 사놓고, 여기는 동사무소 넣어줄 만한 데가 이쪽 편 아니면 이쪽 뒤쪽? 이쪽 편에 들어와도 괜찮을 것 같고, 가득 찬 숨막히는 요런 지역인데 이쪽 뒤에다가 조금 공터를 잡고요. 그냥 있는데 쑤셔 넣는 것도 방법이지만 이렇게 자리를 좀 만들어 주는 것도 괜찮은 건설법이죠. 여기서 이렇게 길 내주고, 여기다가 우리 떡상동 동사무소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쪽은 워낙 까득까득한, 예, 위화감 따위는 개나 져버린 동네지 않습니까? 여기서 보시면은 야, 어지러워요. 예. 그런 동네이기 때문에 여기는 조금 공원을 넣어가지고 이 시민분들이 편안함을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쪽에 상점가 조금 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조금의 여유 공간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떡상동 동사무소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시청동입니다. 일단 시청동 경계는 여기 있는 고속도로를 예, 사이로 두고 떡상동과 갈라주면 되고요. 여기 있는 요 철도와 고속도로 사이 부지는 뭐 나중에 뭔가 들어올지도요. 어쨌든 거대한 시청동 되겠습니다. 우리 시청동 인구 팔만 구천 명, 정말 많은 분들이 시청동에 들어와서 살고 계시는데요. 이 시청동 신도시가 이렇게 도시 끝까지 펼쳐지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쪽에 거주하고 있고요. 이쪽에 있는 순환철도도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중앙역은 여기 있는 시청역 되겠고요. 여기 있는 시청동 동사무소는 일단 여기 시청이 있잖아요. 이름부터 바꿔줄까요? 원래 요코하마 타워, 요코하마에 가면 있겠죠? 예, 있습니다. 푸른산호 시청으로 이름 해주고요. 푸른산호 시청 남관과 북관을 요렇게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우리 동사무소는 이쪽 편으로 가도 되지 않을까? 시청동 동사무소. 이쪽에 뭐 이 서브 오피스 건물, 법원, 여기 의기소침 사무실 요런 거 있으니까 동사무소 지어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시청동 동사무소 요렇게 들어옵니다. 시청동은 아직 개발 잠재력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이쪽 편 있죠? 여기도 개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인구가 구만 명이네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개발하면은 십만 명까지는 들어오지 않을까. 정말 거대한 동네 되겠습니다. 우리 구독선의 종점 역할을 할 만한 그런 자격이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이쪽 대륙지역 다 살펴봤습니다. 시청동, 떡상동, 강북 일, 이 동, 그 다음에 농림동과 산호마을구역까지 해가지고 준비됐고요. 이제 중간섬으로 들어가죠.